기사들은 사실 유럽의 깡패들이었다. 언뜻 보면은 영화 속 영웅 같지만 진짜 실체는 달랐다. 중세 유럽의 기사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국가 소속의 무사가 아니었다. 그들은 영주에게서 땅을 받고 충성을 맹세한 사병 집단이었다. 즉, 왕이나 국가가 아니라 돈과 땅을 준 주군에게만 복무했다. 문제는 모든 기사가 고용되는 건 아니었다. 영주에게 선택받지 못한 기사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그들은 길거리에서 강도질, 인질극, 농촌 약탈 등으로 생계를 유지했다. 중세의 무장 깡패들이었다. 이 무법천지 상황을 막기 위해 교회는 기사도라는 도덕 규범을 만들었다. 약자를 지켜라, 명예를 중시하라, 신을 경외하라. 하지만 이젠 반대로 문제가 생겼다. 기사들은 적장을 죽이지 않고 풀어주고 포로에게도 자비를 베풀고 심지어 싸우기 전에 예고까지 했다. 전쟁이 명예 노름, 땅 따먹기 게임처럼 변질된 것이다. 명예와 충성심은 좋았지만 각기 다른 영주에게 충성하는 기사들 덕분에 왕은 군사 통제권을 갖기 힘들었고 유럽은 수많은 동네 국가로 나뉘었다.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가 수백 개로 쪼개져 있었던 이유다. 중세 유럽을 수백 개로 쪼갠 원흉, 바로 영웅이 아닌 깡패였던 기사들이었다.